제 고민은요.
네.
저는 하고 싶은 것도 배우고 싶은 것도 많아서 질문하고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.
네.
그런데 제 이런 습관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바로 제 남자친구인데요.
네.
제가 자꾸 복잡한 질문을 한다고 말합니다. 남자친구는 지금 우리 둘만 좋으면 되지 왜 자꾸 쓸데없이 기분 안 좋아지는 얘기를 하냐고 제가 이런 류의 이야기를 꺼내면 되게 불편하고 싫어합니다. 제가 하는 질문은 가령 이런 거죠. 예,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는 게 아니라, 아, 오늘 법륜스님 강연 들으러 갈 건데 질문 만약에 오빠라면 어떤 거 할 거야? 약간 이런 식의 질문? 별로.
그걸 왜 그 사람한테 물어봐라? 내 질문 내가 하면 되지.
그런데 저는 남자친구가 생기면은 의견을 나누면서 이제 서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고 약간 성장해 나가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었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러죠. 그럼 너가 헤어지고 다른 남자친구 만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래.
근데 이거 빼고는 진짜 다 좋거든요. 그래서 아, 앞으로 저희 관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혹시 조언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<laughs>
두 가지 선택인데 자기가 지금 욕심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자기가 이렇게 뭐든지 묻고 얘기하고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면, 첫째, 그것만 가로진다면 나보다 20살 많아도 좋다. 나보다 20살 어려도 좋다. 결혼했던 남자라도 좋다. 뭐 얼굴 안 보겠다. 스펙도 안 보겠다. 이렇게 딱 그것만 중심에 놓고 나머지는 다 포기하면 문제가 없어. 거꾸로 뭐 나이도 나보다 한두 살 많거나 같아야 돼. 뭐 인물도 괜찮아야 돼. 직장도 괜찮아야 돼. 뭐도 괜찮아야 돼. 이렇게 따지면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자기한테 비율을 맞추려고 그러겠어. 이렇게 다 가진 사람이 딴 데 가도 여자 천진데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어떠냐? 자기한테 맞추라 그래. 그러면 이런 사람을 내가 만났으면 내가 맞춰야 되나 안 맞춰야 되나? 내가 맞춰야 돼.
맞춰야겠죠.
내가 그 비율을 맞춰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런 말 하지 마라. 알겠습니다. 묻지 마. 네. 그 둘 중에 두 개를 다 섞어가 하려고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 찾기 어려워. 어느 쪽으로 할래?
너무 고민이 되는데요. 제가 맞추는 게 낫겠지요?
내가 볼 땐 좀 비급하다, 네가. 나는 내가 원하는 사람을 이게 좋다 그러면 뭐 그 사람이 부자든 가난하든 나이가 많든 적든 인물이 잘생겼든 못생겼든 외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흑이든 백인이든 안 가리겠다. 이렇게 딱 해야 지조가 있는 사람이지.
그런 걸 떠나서 이미 너무 좋아하게 돼버렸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뭐라고?
이미 좋아해서 이제 다른 남자를 만나려면은 아하.
그럼 맞춰야지. 어떡해.
<laughs>
맞춰야지. 이미 좋아졌으면 맞춰야지. 무조건. 말하지 마라 하면 네! 하고 입 다물고, 오늘 법륜스님한테 간다 가지 마라 하면 알겠습니다 이러고. 그건 뭐 때문에 자기 물어볼 거를 그 사람한테 물어보나. 내가 뭐 딱 물어보고 내 인생이니까 내가 물어볼 건 내가 결정하면 돼. 그런 것까지 다 남자친구 남편한테 의논할 필요가 없어. 만약 결혼을 했다. 그래도 오늘 법륜스님 강의를 들어간다. 그러면 그냥 오늘 저 좀 늦습니다. 그러고 그냥 강의 들어오면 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럼 뭐 다 시시콜콜 얘기하고 돌아다녀. 두 번째, 뭐 그 정도는 얘기해도 되겠다 하면 오늘 저녁에 법륜스님 강의 있으니까 듣고 오겠습니다. 이러면 돼. 그럼 가지마! 이러면 알았어요. 이러고 듣고 가면 돼. 근데 남편한테 가지 마라! 하는데 내가 뭐 잘못됐나? 왜 가면 안 돼? 이러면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. 그렇다고 강의를 들으러 못 가면 내가 남편의 노예거나 부모의 노예가 되잖아. 내가 왜 이 자유로운 세상에서 노예 생활을 해? 내 인생 내가 살지. 들으러 가면 돼. 그럼 저녁에 가면 이제 어디 갔더라? 강의 들어갔습니다. 가지 마라 그랬잖아. 죄송합니다. 이러면 되는 거야. 그럼 뭐가 그게 겁나나? 다음에 안 가, 다음에 가지 마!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있어 가고 싶으면 가면 돼. 또 갔어! 네. 죄송합니다. 이러면 돼. 이렇게 용기가 있어야 자기 인생을 살지. 야단칠까봐 겁을 내가지고 오늘 저녁에 가면 신경질 낸대. 왜 이 바보같이 노예 생활을 하느냐. 이게 무슨 조선시대 무슨 상놈도 아니고 조선시대 여자도 아니고 뭐 때문에 남편한테 죄 지었다고 벌벌벌벌 길고 이래 살아. 당당하게 딱 얘기하지. 잘났다! 이렇게는 하지 말란 말이야. 가지 마라 그랬는데 갔으니 그 사람 기분 나쁠까 안 나쁠까? 기분 나쁠 거니까 죄송하다 그래야 돼. 그러면 두 번, 세 번만 그러면 나중에 그 문제 갖고 시비할까 안 할까? 아니. 근데 그걸 안 하려고 이렇게 피하니까 죽을 때까지 덜덜덜덜덜 떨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. 자기는 뭐 눈치 보고 살겠다. 물어볼 거를 물어봐야지. 법륜스님한테 내 질문을 왜 그 사람한테 물어보나.
이거는 예시였죠. 실제로 얘기하는 거는 요새 약간 뭐 책에서 본 내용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남녀 갈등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 시국 이야기를 가끔 꺼내기도 하고 근데 그런 문제가 이제 복잡해서 네,
시국 얘기를 하는데 듣기 싫다 하면 그 정도 수준은 얼굴이 잘나다 안 만나는 게 낫겠는데.
네. 아,
왜?
세상에 살면서 시국에 편드는 얘기가 아니라 시국을 어떻게 보냐? 이렇게 본다. 그렇게 볼 수도 있나? 나는 이렇게 보는데, 아, 우린 견해가 다르구나. 이래야 되는데 자기 주장을 하면 이제 싸우게 돼. 근데 왜 우리 사이에 그 시국 얘기 갖고 우리가 싸울 이유는 뭐가 있나? 그런 얘기 하지 마라. 이렇게 하는 거는 그것도 옳은 얘기야. 그러니까 의견을 묻는 거는 괜찮아. 의견을 묻는 거는. 의견을 묻고 상대가 그런 시국 얘기하는 거 싫어한다. 북한 얘기하는 거 싫어한다. 뭐 어떤 남의 얘기하는 거 싫어한다. 남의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잖아. 그지? 딱 들어보고 싫어하는 거를 들어봤는데, 아, 이거는 내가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걸 물어보니 싫어하구나. 남의 얘기 뒷담화 치는 거 물어보니 싫어하구나. 아, 그건 좋은 현상이다. 괜찮은 거야. 그런데 사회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거나 무슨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싫어한다. 그러면 사회성이 좀 떨어지구나. 정치의식이 좀 부족하구나. 그럼 그걸 감수하고 살아야 돼. 이 정도 부족해도 같이 살 거냐? 바꿀 생각을 하면 안 돼. 왜? 바뀌지는 않아. 인간이. 지가 바뀌면 몰라도 남의 힘에 의해서는 안 바뀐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걸 딱 평가해서 이 정도는 친구로, 남자친구로만 지내야 되겠다. 결혼하면 이거 싸우겠다. 아, 이 정도면 결혼해도 되겠다. 이렇게 자기가 판단하는 거지. 그 사람을 나무랄 필요는 없어.
어떻게 보면 남들이 봤을 때는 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 너무 빙빙 둘러서 그리고 약간 답을 피해서 생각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스님께서 통쾌하고 후련하고 유쾌하게 또 다 대답해 주셔서 정말 많은 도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